안녕하세요. 오늘의 문워크. 후! 먼저 발을요 앞에다가 두세요. 저는 여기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중심이 가운데. 이거 앞으로 하면 좀 안 예뻐요. 음. 발바닥이 전체적으로 땅에 다 쓸어서 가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최대한 면적을 다 밟아서 보내주시는 겁니다. 또 마찬가지로 한 걸음 쭉 뒤로 보내면서 뒤로. 최대한 많이 갈수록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하시고 오른발을 뒤로 쭉 뺐을 때 무게 중심이 어찌됐건 오른쪽에 이렇게 실릴 거예요. 반대도 마찬가지로 왼쪽으로 당연히 가기 때문에 왼쪽으로 이렇게 실리거든요. 근데 이거를 막 또 가운데 맞추려고 이렇게 하면 불편합니다. 그냥 그대로 쭉쭉 쭉쭉 뒤로 가시는 거예요. 시작! 하나, 둘, 자, 다 면적 끌어야 돼요. 지금 중간 뛰는 게 없잖아요. 셋, 다시 흑. 무릎은 일단 다 펴주세요, 여러분. 자, 중심은 가운데 혹은 뒤쪽으로 더 보내세요. 이제 이 단계, 이 단계 오른발로 쓱 끌어올 때 이때 오른발의 뒤꿈치를 들어주시는 겁니다. 많이 들어주면 들어줄수록 굉장히 좋으세요. 중심 보내는 게 아니라 꽉 주시면서 들어주시는 거예요. 왼발을 오른발을 이렇게 쭉 가운데로 끌고 오실 거예요. 이때 왼발을 뒤꿈치를 이제 들어주면서 가는데 그냥 one 이게 아니라 one까지. 그러면 이 다리도 오른발 당겨올 때 one까지 맞춰주면서 두 개가 동시에 one 하면서 마저 떨어지는 느낌 나셔야 돼요. one까지 오시는 겁니다. One, one 이게 나오시는 거예요. 이때 여러분들 뒤꿈치를 one 이게 들면 안 돼요. 연결을 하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돼요. One. 그 왼발을 놓으세요. 앞으로. 다시 two. 응. 다시 오른발 three. 다시 놓고 four 가시는 거예요. One, two, three, four. 이렇게 놓고 당기고 놓고 당기고예요. 놓고 당기고 놓고 당기고. 여기서 이렇게 쓰면 안 돼. 이게 아니, 딱 이게 십일자, 십일자로 쓰세요. 뒤로 더 안 갔어요. One, 여기까지 그냥 아직은 뒤로 안 갔잖아요. 그렇죠? 여기까지만 해주시는 거예요. 삼 단계 나갈게요. 드는 걸 연습을 했잖아요. 이번에는 내려놓는 걸 연습을 할 거예요. 여기서 자, 보세요. 아, 무릎이야. <laughs> 발바닥을요, 툭, 툭, 놓고 그대로 당겨주시는 거예요. One, 음, one이에요. One, 그 다음 and 당겨 오시는 거예요. One, and 이렇게 당겨 오시는 거예요. One, and 놓고 one, and. 네 번째죠. 자, 왼발 아까 우리 여기서 and 이거 one 당겨 온 것처럼 이제 두 개가 같이 연결된다고 보시면 되세요. One, and이에요. 이 one이란 놓을 때 이때 왼발을 들어주시면서 여기서 one 하고 and 가시는 거예요. 이렇게 왼발을 들은 상태에서 발을 바꿔서 one 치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. 치면서 이 오른발에 힘을 꽉 주시면서 지탱, 지탱된 상태에서 쓱 끌어와 주시는 겁니다. 가운데에서 뒤로 넘어갈 때 훅 한번 밀어주세요. 더 갈 수 있으면 one, 이때 이제 확 가요. 저는 다리 이렇게 준비, 이 상태에서 one, two, one, two, one, two 바꾸고 바꾸고 정리해 드릴게요. 첫 번째는 그냥 쓱쓱 걸어가는 느낌이죠. 하나, 둘, 하나, 둘 이렇게. 두 번째가 같이 당겨온 느낌이에요. 다시 놓고 또 당겨 오시고. 자, 삼 단계는 반대로 이제 눌러주시는 연습이에요. 턱 눌러주시면서 끌어오시고. 누르면서 가시면 안 돼요. 누르면서 가는 게 아니라 누른 다음에 발을 내려놓고 가시는 거예요. 이렇게 니은 모양으로. 아시겠죠? 이 단계랑 삼 단계를 이제 합치면 되는 거예요. 오른발은 놓고 왼발은 들어주면서 당겨 오시는 겁니다. 바꿔주고 당겨 오시고 바꿔주고 당겨 오시는 거예요. 눌러주면서 가면서 후 바꿔주시면서 보내고 또 눌러주면서 보내고. Seven, eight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. 가고 가고 one, two. 여러분 많이 들어주셔야 돼요. 그냥 애매모호하게 이러면은 얘가 지탱을 못해요. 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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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. Seven, eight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. 가고 가고 one, two. 맨발이라. 안 돼, 안 돼. 맨발 안 돼. 우리 양말 갖고 오세요. <laughs> 그 양말을 오늘 못 쓰는 거예요, 여러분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. 사랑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